자, 그럼 더 끌지 않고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. 신랑 김성한 군 잘생겼습니다. 멋있고요. 남자다운 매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그 누구보다도 큰 부상을 안고 결혼식에 참석을 했습니다. 오늘 부상 투혼이 빛나는 대한민국 최고의 신랑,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과 함께 모시겠습니다. 신랑 입장! 여러분 다 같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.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다 돌아가고 싶어 하지. 그 어느 손을 넘어 저마다 삶의 향기 때론 걱정도 하겠지. 그 선을 먼저 넘지.
대한민국 최고의 신랑 김성한 군입니다.